안녕하십니까. 그림책 강의 이지혜입니다. 네, 오늘은 백오십일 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우리 가족의 담요입니다. 우리 가족의 담요는 천구백구십오 년 작품이고요. 작가 프란시스코 아르첼라나, 그림 헤르메스 알레그레. 네, 그 필리핀 분이라고 해요. 작가분이. 네, 이 작품의 특징은 사실주의 그림책. 우리 가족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 일어날 만한 일, 그 다음에 일어났던 일을 주제로 해서 어, 그림책을 만드는 것은 사실주의 그림책이죠. 네. 그림 작가는 내셔널 북 어워드를 수상하신 분입니다. 내용입니다. 전화선을 검사하는 기술자인 아버지가 선물을 사가지고 출장에서 돌아왔어요. 저녁 식사 후에 선물을 풀어보자 가족들의 이름이 적힌 담요가 있었어요. 그 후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발문. 친구들 잘 때 뭐 덮고 자나요? 네. 우리 이불 덮고 자잖아요. 근데 친구들은 좋아하는 담요나 이불이 있나요? 어, 애착 이불 이런 거 있나요? 네. 어, 어, 중동같이 아주 더운 지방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우리나라 담요가 잘 팔린대요. 우리나라 담요는 음, 빨아도 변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다른 곳의 그 담요는 빨고 한 번 빨고 나면은 그 형태가 많이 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거는 만 번씩 이렇게 빨아도 그게 변하지 않고 그대로라고. 그래서 가격이 조금 비싸기는 해도 우리나라의 담요가 품질이 좋아서 그렇게 인기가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더운 나라인데 왜 담요를 쓸까 이런 생각하잖아요. 음, 일교차가 심한 거예요. 낮에는 너무너무 덥고, 예, 밤에는 너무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겨울에 왜 난방을 하고 이렇게 옷, 어, 옷도 두꺼운 거 입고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담요를 덮고 자야 되나 봐요. 네, 그래서 여기 이 나라도 지금 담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야, 앞표지 봅니다. 앞표지에 우리 가족의 담요. 이래서 각각 이 담요 하나에 한 분씩 있죠, 지금. 네, 이렇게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마르첼리나는 뒤표지에 보면 마르첼리나는 아버지에게 담요를 선물 받았어요. 모든 식구들이 어, 자기 이름이 새겨진 예쁜 담요를 받았지요. 음, 그런데 아빠의 선물 꾸러미에 담요 세 장이 더 남아 있었어요. 고운 색깔의 담요 세 장은 마르첼리나의 죽은 여동생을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네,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야기를 전개했을까요? 속표지에 우리 가족의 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가족의 담요라고 제목만 나온 거는 약표제지거든요. 그 항상 약표제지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속표지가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약표제지는 지금부터 내용 시작입니다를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판권 페이지나 헌사 페이지 나오고 그 다음에 네, 속표지가 나오죠. 면제입니다. 이게 담요 같죠? 네. 자, 내용을 봅니다. 우리 아빠는 전화선을 검사하는 기술자예요. 그래서 필리핀의 여러 섬들을 돌아다니며 일했어요. 아빠는 필리핀에 다녀올 때마다 우리 가족에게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 중에서도 언젠가 아빠가 남쪽 지방에서 돌아왔을 때의 일이 가장 기억에 남는답니다. 그때 아빠는 우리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담요 짜는 솜씨가 아주 훌륭한 사람을 만났소. 그가 짠 담요가 얼마나 곱고 아름다운지. 그래서 우리 가족의 담요를 짜달라고 부탁했다오. 어서 보여주고 싶구려. 이게 지금 이 얘기는 누구한테 쓴 거예요? 글씨, 글 자체가, 그죠? 말투가 어때요? 아빠가 엄마에게 보내, 보내신 편지죠. 아빠는 며칠 뒤에 다시 편지를 보냈어요. 내일 열차를 타고 가겠소. 우리 가족의 담요도 가져간다오. 빨리 도착해서 식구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싶구려. 엄마는 점심을 먹을 때 아빠의 편지를 읽어주었어요. 우리는 담요에 대한 이야기로 한바탕 웃음꽃을 피웠지요. 여기에 식구들이 지금 모두 몇 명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명이 앉았네요. 네. 자, 난 담요의 포근한 느낌이 좋아. 또 새 담요는 얼마나 냄새가 좋은데, 남동생 안토니오가 말했어요. 하지만 아빠가 가져올 담요들은 특별해. 담요에 우리 이름이 써있다고 했는걸. 담요마다 색깔도 다르고, 여동생 수산나가 말했어요. 담요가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물건은 아니었답니다. 왜냐하면 우리 집에는 담요가 하나 있었으니까요. 그 담요는 엄마와 아빠가 결혼할 때 외할머니가 선물로 주신 거예요. 초록 잎사귀와 커다란 붉은 장미가 그 새겨져 있는 예쁜 담요지요. 담요 한가운데에는 엄마와 아빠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어요. 그 담요는 지금도 아주 새 것 같아요. 보들보들한 느낌, 상큼한 담요 냄새. 엄마는 담요를 장롱 속에 잘 넣어 두었어요. 그리고 누가 아플 때면 꺼내서 덮어주었지요. 우리 모두 그 담요를 한 번씩은 덮어보았답니다. 드디어 아빠가 돌아왔어요. 아빠는 선물로 과일을 많이 가져왔어요. 파인애플, 수박, 아보카도 등등. 아빠는 병에 담긴 사탕도 가져왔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 무엇보다 담요가 너무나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녁 시간이, 저녁 식사 시간이 아주 길게 느껴졌지요. 저녁 식사가 끝나자 아빠는 산더미 같은 짐 속에서 커다란 꾸러미를 꺼냈어요. 그리고 그 꾸러미를 들고 불빛이 가장 밝은 방 한가운데로 걸어갔어요. 아빠는 힘을 주어 꾸러미 끈을 풀려고 했지만 풀릴 것 같지 않았어요. 결국 말레, 막내인 알폰소가 가위를 가져왔어요. 쓱싹 드디어 꾸러미가 풀어졌어요. 엄마는 아빠는 엄마를 향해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여보, 이게 바로 그 담요라오. 아빠는 가장 위에 있는 담요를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엄마에게 내밀었지요. 이 담요가 당신 것이오. 우리 모두 담요를 보기 위해 가까이 다가갔어요. 엄마는 조심스럽게 담요를 펼쳤어요. 이 담요에 에밀리아라고 써있네요. 그죠? 아, 정말 아름다운 담요였어요. 담요 한가운데에는 에밀리아라는 이름이 초록색으로 새겨져 있었어요. 너무 아름답네요. 엄마가 속삭였어요. 엄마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어요. 엄마 이름이 예, 새겨져 있죠.
이 담요는 내 것이지. 아빠의 담요는 단순했어요. 자주색과 금색으로 짜여져 있었지요. 그리고 이건 마르첼리나 네 것이란다. 아, 이 담요에 마르첼리란, 첼리나라고 돼 있죠. 나는 늘 내 이름이 너무 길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한자도 빠지지 않는 내 이름이 담요에 새겨져 있어서 너무 기뻤어요. 내 이름 밑에는 세 가지 색으로 수놓아진 하프도 있었어요. 아빠는 내가 음악을 좋아하고 피아노를 자주 친다는 걸 알고 하프를 넣어주신 거예요. 나는 내 새 담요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어요. 호세야, 이건 네 것이란다. 의사가 되기를 바라는 큰오빠 호세의 담요에는 책 모양의 무늬가 새겨져 있었어요. 이것은 안토니오, 그리고 이건 후안 네 거야. 제스, 여기 네 것도 있다. 모두들 자기의 담요를 받았어요. 각각의 담요에는 우리 가족 한 명 한 명을 떠올리게 하는 특별한 것이 새겨져 있었지요. 담요를 쓰다듬고 볼에 대어보고 냄새도 맡아보았어요. 우리는 너무나 행복했어요. 그런데 나머지 담요들은 누구의 것이에요? 엄마가 꾸러미를 가리키며 물었어요. 응, 이 담요들은 여기 있지 않은 애들 것이라오. 갑자기 아빠는 힘, 힘없이 허공을 바라보았죠. 우리 가족 모두가 쓸 담요를 가져오겠다고 말했었지? 아빠는 우리 모두를 하나하나 바라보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 거요. 얘들아, 난 그 애들을 잊을 수 없어. 정말 잊을 수 없단다. 조세피나, 빅토리아, 그리고 콘. 이게 바로 그 애들의 것이란다. 아빠의 얼굴이 무척 슬퍼 보였어요. 우리는 그제야 알았어요. 그 담요들은 아주 어렸을 때 죽은 세 여동생의 것이었어요. 한참 있다가 아빠가 말했어요. 그 애들은 죽은 것이 아니라 여기 우리 마음속에 언제나 함께 있단다. 그리고 여동생들의 담요를 조용히 펼쳤어요. 밝고 화려하지는 않지만 고운 색깔의 담요 세 장. 나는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세 여동생과 세 장의 담요를 기억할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는 어, 가족에 함께 살면서 먼저 간 자식들을 기억하고 그리고 먼저 간 어, 형제들을 기억하는 그런 음, 아름다운 가족들의 모습이 어, 들어있는 그 그림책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또 다시 재미난 이야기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